미안하다. 이거 보여주려고 아잉으로 어그로 끌었다. 원래는 이런 모습이에요. 안녕하십니까. 나도 모르게 패스파인더 육 연속 너프시킨 김제국입니다. 이번에 만나보실 루타돌이 캐릭터는 패스파인더예요. 패스파인더가 너프를 엄청 먹긴 했어도 적어도 루타돌이에선 아직은 강한 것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제 패스파인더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링크 없고 유니온도 없으며 오 차 스킬도 없고 템은 이렇게 대충 착용해서 주스탯 이천칠백육십사입니다. 스공은 십삼만이네요. 템은 영상 설명에 적당히 적어둘 건데 너무 구져 보일까봐 엠블렘도 얻었습니다. 젠장, 뭐 무언가 엠블렘 그런 지읒 같은 시스템인지 아무리 봐도 개빡치네요. 파프 장비만 간단히 보여드릴게요. 공추 삼십구의 파프니르 무기, 오십 급의 파프니르 모자, 덱스 사십팔 추옵의 파프니르 상의, 덱스 사십사 추옵의 파프니르 하의입니다. 과연 이 녀석은 얼마나 걸릴지 측정해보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들어가자마자 버프를 바로 사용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패스파인더가 진짜 너프를 엄청나게 먹긴 했죠. 빠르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왜 이렇게 캐릭터를 많이 죽이는지는 정말로 이해가 안 됩니다. 왜 그따구로 하는지는. 일단은 계속 해볼게요. 이거 이제 또 저주 스택을 좀 쌓아야 되는데 랠리 게이지 좀 모아야겠지? 좋아. 슉슉슉 이러면은 이제 저주 스택이 쌓이기 때문에. 근데 얘는 뭐 딱히 딜 사이클 같은 게 어려운 게 전혀 없어가지고 어, 제가 몇 번 해봤지만 그 루타돌이 되게 쓸만하더라고요. 어, 벌써 잡았잖아. 되게 세죠? 그래, 일단은 루타돌이용으로는 괜찮아. 아, 근데 지금은 뭐 에인션트 아스트란가 저거 터져서 그런 것 같긴 하지만, 아, 아무튼 그래도 제가 여러 번 해봤지만 좀 쓸만한 것 같아요. 많이 쓸만합니다. 그 다음에 얘는 이제, 아, 근데 얘는 좀 단점이 무적기가 이제 그때 있어요. 무적기가 그 오 차 스킬에 있어가지고 좀 단점, 단점이긴 합니다. 그 다음에 얘가 잘 보면 기술 때릴 때 잘 안 보여가지고, 어, 근데 모자세 운이 좋았네요. 좋아. 근데 내 생각에 그냥 저 이거 그냥, 아, 이거, 이거, 아, 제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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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잘못 눌렀다. 뭐야? 아, 잘못 눌렀는데 세네요? 야, 두 방에 죽는데? 음, 죄송합니다. 왜냐하면 저, 저 벨룸 때 쓸라 했는데, 벨룸 때는 애가 계속 들어가니까 그냥 여기서 쓰는 게 맞다고 생각이 됐습니다. 사실은 지금 좀 약간 후회하고 있긴 한데, 아니야, 그래도 후회하지 맙시다. 난 후회할 짓을 안 하니까. 원래 인생이란 그런 겁니다. 인생이란 자기 뜻대로 안 풀린다고 하죠. 좋아, 나와라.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저주 스택을 쌓고 시작하겠습니다. 옛날에는 이제 패스파인더 처음에 나왔을 때는 막 이제 제가 막 시청자분들한테 어, 얘는 무자본의 혁신이다 하면서 이제 막 모시모시 했었는데 어쩌다가 이런 꼴이 됐는지는 정말 불쌍하지만. 아, 근데 지금 되게 세요. 그래도. 어, 루타도리용으로는 기가 막힙니다. 어, 나쁜 게 전혀 없거든요. 아, 야, 방해하지 마라. 좋아. 템 다 먹고 나가도록 할게요. 아무튼 루타도리용으로는 정말 괜찮아. 저는 어, 진짜 괜찮다 생각해요. 계속 진행합니다. 좋아. 그런 다음에 벨룬 때가 좀 문제인데, 아, 이게 돌아왔네요. 다행히. 어, 좋아 좋아. 돌아왔어. 내 생각엔 트랜지션 폼으로 써야 되는 게 제일 낫지 않을까. 왜냐, 얘가 이동하니까. 아닌가? 그냥, 그냥 이거 좀 피를 뺀다. 어우, 야, 야, 때리지 마. 어, 그냥 어떻게 해야 되지? 흠. 원래, 원래 저는 안, 원래 저런 거 귀찮아서 안 쓰는데, 영상을 찍고 있기 때문에 한 번이라도 안 쓰면 혼날 것 같기 때문에 쓰는 게 나, 나, 나을 것 같아요. 좋아, 얘 토하죠? 아, 그냥 써. 어, 안 쓰면 혼나게, 아, 근데, 아, 이거 말고. 이게 바로 트랜지션 폼입니다. 원래 내가 이걸로 해서 피를 뺄라 했는데, 어, 실수했네요. 죄송합니다. 좋아. 어, 때리지 마세요. 피해주고. 원래는 저 무슨 폼이었지? 그게 좋을 것 같은 Discharge 폼인가? 그게 제일 좋을 것이라 판단했는데 실수했습니다. 죄송해요. 좋아. 어, 생각해보니까 Relic Evolution 정도, 저 정도는 써도 되지 않았을까. 얘는 좀 단점이 또 bind가 없죠. 얘 다음에 나온 게 아델이었나? 걔는 그냥 씹어버립니다. 잡아왔습니다. 패스파인더로 루타비스를 완벽 클리어했는데요. 말씀드렸다시피 루타도리에서는 아직은 쓸만해 보입니다. 이제는 본캐로 하라고는 안 할게요. 돈벌이 용도로라도 이용해보시는 게, 아! 하기 싫다고요? 영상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패스파인더 떡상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